안녕하세요. 다알지 타로방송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 놀러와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주제는 두근두근 썸 타는 중 너의 속마음은? 입니다. 썸은 something에서 파생된 신조어인데요. 중요한 것, 무언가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무언가라는 것은 정확한 것을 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호감 가는 부분이나 관심에 대한 부분을 이성과 잘 될 수 있는 가능성의 뜻을 두고 사귀기 전에 불확실한 느낌을 요즘 유행하는 말로 썸을 탄다라고 표현합니다. 썸이라는 단어는 아무 사이도 아닌 것도 아니면서 사귀는 것도 아닌 애매한 우리 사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무시하기에는 신경이 쓰이고 상대방의 심리를 알 수 없으니 매일 머릿속에 맴도는 너는 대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너도 나와 같은 마음이니 알고 싶다. 설레임을 가지는 시기이며 뭘 해도 좋아 보이면서 흥분되고 관심이 갑니다. 상대방의 사소한 언행에도 의미를 부여하게 되는데 혼자만의 착각으로 끝나는 건지 상대방도 나처럼 좋은 생각을 하고 관심을 가지는 건지 알고 싶은 거죠. 우리 서로 연락하고 지낸 시간들, 그리고 같이 밥도 먹고 술도 한잔하고 많은 이야기를 공유하고 함께 했잖아. 서로의 안부를 묻고 걱정하고 알 것 다 안다고 생각하는 우리 연애하는 거 맞는 거니? 그런데 상대방은 아직 나에게 고백을 하지 않았으니 나를 좋아하는 건지 확실히 모르겠다. 그런 심리를 말하는 거죠. 이건 썸인가 나만의 착각인가 뭐지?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시죠? 네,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 사랑 가득, 행복 가득, 행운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1번에서 5번 중에 마음에 드시는 번호를 선택하세요. 제너럴 리딩이므로 너무 심취하지 마시고 재미로 봐주세요. 선택 시간 드리겠습니다. 1번 선택하신 분 리딩하겠습니다.
네, 상대방의 속마음은 1번 분에 대한 호감이 있고요. 좋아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에 충실하고요. 좋은 마음을 유지하고 싶어 합니다. 안 좋은 생각이나 단점을 생각하지 않고 상대방의 좋은 점, 1번 분의 좋은 점만을 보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복잡한 과거에 대해서 알고 싶지도 않고 그저 눈에 보이는 대로 감정에 이끌리는 대로 즐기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서서히 마음의 문이 열리면 자연스럽게 더 가까워지는 사이가 되고 싶어 하고 항상 신선하고 설레이는 그리운 대상으로 혼자 있을 때에도 지금 뭐하고 있을까? 내 생각할까? 그렇게 상상을 하면서 마음 한쪽에는 늘 1번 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나치면 집착하는 마음이나 혼자 착각하는 마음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혼자만의 상상만으로 충분히 즐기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만족이고 행복한 미래를 마음껏 그리는 거죠. 이런 상황은 실망이나 헤어짐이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하나 봅니다. 스스로 공주병, 왕자병에 빠져있는 경우인데요. 1번 분이 상대방을 시간이 지날수록 적극적으로 만나자는 말을 하게 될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상대방이 생각했을 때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1번 분이 매력이 있으니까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중에 상대방을 더 많이 좋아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좋은 감정은 순수하고 욕심이 없고 서로 잘 되길 바라는 마음만 있고요. 그 다음에 안타까운 마음, 자신의 주어진 삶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늘 그 자리에서 변함없는 좋은 관계로 유지하고 싶어 합니다. 꼭 만나야 하는 사람도 아니고 헤어짐이 없는 관계로 그냥 이대로 이렇게 좋아하고 싶다는 마음입니다. 미래적 관계를 보면 서로 만나는 기회는 여러 번 있을지라도 편안하게 감정을 드러내는 상황이 아니어서 그저 마음속으로만 좋은 감정을 느끼는, 그리고 형식적으로 주고받는 대화에서도 각자 좋아하는 감정을 스스로 느끼게 됩니다. 1번 분은 누가 봐도 멋진 사람입니다. 같은 동성이 봐도 매력적이고 함께 있고 싶고 내 사람이길 바라지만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상대방은 자신의 좋은 점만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지 흐트러진 매력 없는 모습이나 실망스러운 사생활을 보여주고 싶지 않습니다. 스스로 부족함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단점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언제나 노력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거죠. 그러다 보니 상대방은 스스로 적극적인 자세를 보여주지 못하고 좋아한다는 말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사랑이 시작되지 않으면 헤어짐도 없다는 생각을 하는군요. 그래서 우리는 이별하지 않는 좋은 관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주황색 육각형과 빨강 오각별과 파랑의 오각. 주황은 심리적인 부분에서 흥분과 설레임, 가슴 떨리는 삶을 추구하는 에너지예요. 완벽함을 원하는 육각별은 단점을 보여주고 싶지 않은 성향이에요. 호기심과 상상력 그리고 충동적인 에너지입니다. 오각별은 전체를 골고루 조화를 가지려고 하는 에너지. 오감이 발달한 사람, 그리고 의사소통을 중요시하고 집중력과 긍정의 에너지입니다. 빨강과 파랑의 오각은 성격이 극과 극을 오가는 사람. 어떤 일에 집중을 하게 되면 열정적으로 하면서도 이성적인 판단으로 냉철한 면이 있다거나 화나면 굉장히 무서운데 뒤끝이 없는 스타일입니다. 결론은 로맨틱하고 감상적인 스타일입니다. 상대방의 속마음은 너를 좋아해, 부담 없이 만나자. 나도 설레이고 있어. 그런데 이런 설레이는 시간을 길게 가지고 가고 싶어. 이런 만남도 좋지 않아? 1번 분이 좋다면 썸 타는 마음이 썸에서 좋은 만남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1번에 대한 해석 마치겠습니다. 2번 선택하신 분 리딩하겠습니다. 2번 선택하신 상대방 속마음은 매우 긍정적이고 좋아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시간이 되면 만나고 싶어 하고 2번 분이 좋다면 상대방도 좋다는 생각을 합니다.
상대방은 연애에 있어서 경험도 많고요. 마음이 따뜻하며 사랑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주 원숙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번 분에 대한 호감이 있고 자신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감 있는 사람으로서 마음의 여유가 있고 아무나 사귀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상대방은 자신의 주어진 일에 대해서 바쁘게 시간을 보내는 열정적인 마음이고요. 시간적 여유가 많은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번 분이 상대방에게 관심을 가지고 마음을 주는 만큼 상대방도 맞춰서 마음을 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은 주변 사람들의 시선에 이미지 관리를 하는 편이고 관계가 좋아지는 것도 눈치껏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호감을 가지고 만나보는 것도 좋지만 아직 확실하지 않은 상태에서 공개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의미인데, 혹시라도 배우자나 파트너가 있는 상태에서 아니면 아직 정리가 되지 않은 사람인 경우도 해당이 되고요. 소문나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에 그렇게 마음을 가지는 부분도 의심이 됩니다. 이번 분 미래적인 관계, 상대방을 집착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나기 시작하면 점점 좋아지게 되고 혼자 있는 시간에는 상대방을 더 많이 그리워하게 됩니다. 이번 분이 그리워하는 마음은 혼자만의 생각은 아니고 상대방도 좋아하는 마음은 같습니다. 다만 상대방은 무척 바쁜 사람입니다. 사랑과 연애만 신경을 쓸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이번 분이 상대방의 매력에 점점 빠져들면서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더 욕심을 내어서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들 것입니다. 상대방은 시간이 지나면서 이번 분의 진실을 알게 되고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기다림의 시간과 이번 분의 자기 관리가 소홀하지 않았다면 상대방은 진심을 알게 됩니다. 이번 분이 흔들림 없이 상대방을 좋아하는 마음, 변하지 않는다면 상대방도 이번 분의 마음을 알아주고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는군요. 결혼을 하여 법적 혼인신고를 하게 되는 경우 아니면 서로 조건에 맞추어서 합의를 하는 좋은 조건의 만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상대방의 근본적인 성향은 보라 보석과 초록 보석, 초록 삼각인데요. 상대방은 삶을 살아가는데 이상적인 자기만의 세계가 있으며 예민하고 성공에 대한 그리고 잘 살고자 하는 노력과 자기관리의 시간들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몸을 움직이는 것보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고 말하자면 실행 전 계획을 먼저 하고 뭔가를 한다는 사람입니다. 그것은 책임감이 있고 자신이 한 말에 대해서 실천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함부로 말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이고 약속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파트너를 만나게 되면 위로받기를 원하고 믿음이 가는 사람이면 온 가슴으로 사랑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강한 성격, 상대방은 강한 성격이고 책임감, 솔직한 스타일입니다. 2번 분이 썸 타는 마음을 상대방에게 잘 맞춰준다면 썸에서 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만나고 싶다. 그렇지만 내가 좀 바쁘잖아. 상대방 하는 말이 그거예요. 만나고는 싶다. 그렇지만 내가 좀 바쁘니까 여러 가지로 이기적이라고 하겠지만 나를 이해해 줄 수 있겠니? 그래도 좋다면 나의 시간을 맞춰서 기다려주고 만나주고 가능하니? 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대방에게 집착하는 마음이나 성급한 마음은 2번 분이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혼자 안달이 날 수도 있고요. 상대방은 2번 분만큼이나 적극적이거나 급한 마음이 아니에요. 2번 분 혼자 안달이 날 수도 있어요. 상대방은 2번 분만큼이나 적극적이고 급한 마음이 아니라는 그런 결론입니다. 2번에 대한 해설 마치겠습니다. 3번 선택하신 분 리딩 하겠습니다. 상대방은 그냥 이것도 저것도 아닌 듯한 재밌는 분위기를 좋아합니다. 여럿이도 좋고 둘이도 좋지만 재밌는 시간을 가지고 싶은 거예요. 심각하거나 재미없고 우울한 이야기는 싫어요. 무조건 재밌어야 해요. 어떻게 보면 사랑을 해본 적이 없는 건지 아니면 동성애에 혹시 관심을 가진 건지 도대체 왜 나에게 확실한 마음을 보여주지 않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은 사고방식이 일반 사람들하고 좀 다른 면이 있는데요. 자신의 진실한 마음과 사랑을 아무에게나 주고 싶은 마음은 없지만 자신을 좋아하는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어 하고 공감하는 주제로 재밌게 대화 나누는 것을 좋아합니다. 어쩌면 상대방을 바람기가 있는 건지 아니면 이성에 대해서 선을 그어버리고 좀 차갑고 이기적인 성격이라고 판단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3번 분의 생각이고 상대방은 먼저 유혹하지도 않았고 거짓된 행동도 하기 싫은 마음입니다. 그저 자신의 삶에 집중하고 있을 뿐인데 3번 분이나 타인들이 보기에는 차갑고 도도한 사람이라고 상대방의 이미지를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은 한 사람에게 집중하는 것보다는 일이나 자기 관리에 대한 스케줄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로 신경 쓸 곳이 많기 때문에 그 가슴에 확 와닿는 사람 아니고서는 그냥 좋은 마음으로 두루 편하게 즐기려고 합니다. 상대방은 욕심이 많을 수도 있는데요. 한 사람에 대한 완벽한 부분을 찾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상대방이 완벽한 사람도 아니면서 많은 부분을 따진다는 것은 아직 덜 외롭거나 반대로 사랑에 대한 자신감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 미래적인 관계의 상대방은 자신의 이미지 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편이고 자신의 감정 조절을 잘 하는 편이면서 웬만하면 적당한 그리움과 적당한 사랑과 적당한 일에 대한 리듬을 잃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하루 종일 너만 생각했어, 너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되겠어 등등 이런 복잡한 생각에 시간 낭비하지 않는 스타일입니다. 자연스럽게 자신의 감정의 흐름에 맡깁니다. 보고 싶으면 만날 수도 있고 같이 놀 수도 있고 마음이 통하면 함께 여행도 갈 수 있고 형식에 얽매이기 싫어합니다. 이 사람이라고 이제 확정 지으면서까지 올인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상대방이 바람둥이 성향이 있는 것도 아니지만 누군가를 책임진다는 것도 부담스럽고 구속도 싫고 자신의 감정에 대한 변화가 많기 때문에 스스로 틀에 묶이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상대방 기본 성향의 심리 부분은 환경이나 외부에서부터 오는 스트레스에서 자신을 보호하려는 그런 심리가 있고 많은 경험들로 인하여 정신적으로 성숙되어 있거나 아니면 어느 특정 부분에 대한 부정적인 트라우마가 있을 수도 있고요. 대외적으로는 타인에 대한 배려심이 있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자신이 잘 맞춰주려고 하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순수함을 잃지 않으려고 하며 자신만의 생각의 틀에서 변하지 않는 습관이나 주관이 따로 있지만 고집이 있거나 강한 이미지가 아니라고 스스로 생각을 합니다. 원리 원칙을 따지고 결벽증 같은 것도 있고요. 자신에 대해서는 관대하고 완벽하다고 생각하면서 타인에 대한 비평이 있어요. 사회 경험이 많고 박식하지만 연애 경험은 그리 많지 않을 수도 있고요. 말하자면 과거 많은 사람들을 만나왔지만 깊은 사랑에까지 빠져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모태솔로는 아니지만 지난날에 사랑이 지나고 보니까 자신이 원하던 사랑이 아니었기 때문에 사랑을 해본 적이 없다고 말하는 경우에도 해당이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좀 복잡하고 개방적인 의식구조. 상대방의 속마음은 3번 분이 썸을 타더라도 상대방은 성격상 사랑으로 발전하기에는 무척 까다로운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냥 적당한 거리에서 유지하면서 만나는 게 좋겠어요. 왠지 책임지는 것 같은 것을 싫어하고 부담스러워합니다. 내 마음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나와의 약속도 못 지키는데 너와의 약속을 어떻게 지키겠니? 라는 부담스러운 마음. 3번 너가 나를 좋아하는 그런 마음이 3번에 대해서도 나는 잘 믿지 못하겠고 잘 모르겠어. 진심이 뭔지 더 오래 만나봐야 알 것 같아. 난 사람을 쉽게 믿는 편이 아니야. 연애 경험이 많지도 않고 진짜 나의 감정이 뭔지도 잘 모르겠어. 이런 나를 좀 이해해주겠니? 라고 3번 분의 상대방이 생각을 합니다. 3번에 대한 해석 마치겠습니다. 4번 선택하신 분 리딩하겠습니다. 4번 분이 선택하신 상대방의 속마음은 4번 분에게 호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고 싶다는 기도를 하고 있는데 4번 분과 사랑하고 싶다는 기도도 해당이 되겠지만 그 외의 사람, 다른 사람, 어쨌든 자신을 좋아해 줄 수 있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는 마음입니다. 4번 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이더라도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 만나게 해달라는 말은 현명하고 똑똑한 사람, 지혜롭고 마음이 잘 맞는 사람을 원합니다. 물론 외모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은 인성이 바르고 이해심도 많고 누가 봐도 괜찮은 사람이지만 아무나 만나고 싶은 마음이 없기 때문에 자신을 더 외롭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누군가를 찾고 있어요. 4번 분도 괜찮고 아니면 다른 사람이라도 자신과 뜻이 맞는 사람이 있다면 만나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미래적인 우리 관계 러브카드가 나왔습니다. 사랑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랑하고 싶고 상대를 찾고 싶은 마음 서로 같은 입장이고 그리고 자신에게 맞춰주길 바라고 자신의 조건에 맞는 사람이길 바라는 마음도 같습니다. 그러나 막상 진지하게 사귀게 되면 사귀는 과정에서 서로 스트레스가 많을 것 같습니다. 서로 성격적인 부분에서 이해하고 넘어가야 할 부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아직은 딱히 상대방의 마음을 모르기 때문에 단정 지을 수는 없겠지만 4번 분이 마음을 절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상대방은 4번 분이 생각하는 만큼 편안한 상대가 아닙니다. 그 뜻은 상대방이 이상하다, 나쁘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4번 분이 생각했던 상대방보다는 감당하기에 버거운 사람, 부담스러운 사람이라는 겁니다. 상대방 역시 4번 분이 마음을 보여주기 전에는 어느 정도 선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상대방의 기본적인 성향, 대외적으로는 밝고 매력적입니다. 나이보다 젊어 보일 수도 있고 파트너와 함께 있을 때 자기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보여지는 것보다는 훨씬 생각이 깊고 깨달음이 많은 지혜로운 사람이고요. 나이에 비해서 아는 것이 많고 좋은 사람이고 무척 개방적인 것 같지만 남자니까 여자니까 라는 원칙이 있습니다. 웬만하면 속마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평소 말하는 것은 그냥 가벼운 일상에 불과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특정한 사람들과 어울리는 심리, 평범한 사고방식이 아닌 부분도 있고 자신의 삶은 일반 사람들과 다르다는 생각을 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냉철한 부분이 있고 결단력이 있고 책임감 있는 사람인데 4번 분이 썸 타고 있는 이 상대방은 4번 분만이 아니라 누군가를 원하는 입장이고 사랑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나 적극적인 마음이 아니고 4번 분이 먼저 고백하길 원합니다. 진심을 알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사랑의 조건이나 기준은 은근히 까다로운 마음이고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보통 사람들의 생각과는 다릅니다. 사람을 만나고 싶으나 신경 쓰이는 것들이 너무 많을 것이라는 생각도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적극적으로 4번 분이 적극적으로 상대방에게 뭔가 마음을 표현하고 진실을 보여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4번에 대한 리딩 마치겠습니다. 5번 선택하신 분 리딩 하겠습니다. 5번 분에 대한 그 호감이 있는 마음입니다. 상대방은 마음이 잘 맞는 것 같고 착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군요. 5번에 대해서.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자주 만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5번 분이 특별하게 매력적이라는 생각은 하지 않지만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혼하거나 깊은 관계를 꺼립니다. 그렇다고 연애를 하지 않겠다는 마음은 아닌데 서로에게 부담스러운 존재가 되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부담이라면 뭘 말하는 건가요? 말하자면 상대방은 자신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자신의 삶과 체질이나 취향, 성격에 대한 부분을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자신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이라는 생각을 구체적으로 하는 사람입니다. 말하자면 좀 비혼주의일 수도 있어요. 상대방은 만남과 데이트를 하는 데 있어서 소극적이고 수동적입니다. 혼자만의 생각이 많아요. 아직은 5번 분에 대한 마음이 조급하지 않아요. 5번 분이 먼저 적극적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흔들어 놓기를 원합니다. 나를 유혹하고 싶다면 해보라는 거죠. 그리고 5번 분이 만일 강한 성격으로 자존심을 내세우거나 상대방을 지적하게 되면 더 소극적인 마음으로 바뀌어버립니다. 미래적인 우리 관계는 상대방은 심각한 관계를 원하지 않습니다. 웬만한 사람이 유혹을 해도 깊이 빠져드는 성격이 아니고 그럴 마음도 없고 그냥 편하게 만나자. 지난날 연애를 안 해본 것도 아니고 이젠 사랑보다는 그냥 서로 외로워서 의지하고 싶어서 만나는 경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음이 청춘이 아니라 마음이 많이 지치고 늙어버렸습니다. 상대방은 외로운 마음이 있다가도 난 괜찮아 라는 마음과 만나고 싶은 마음이 들다가도 그 순간 고비만 넘기면 그냥 괜찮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5번 분이나 다른 사람의 마음을 쉽게 믿지 않아요. 상대방은 가끔 자기 마음을 자기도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누군가에게 사랑의 구속을 받고 싶기도 하고 잔소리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막상 구속하려고 들면 피하고 싶은 이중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복잡한 생각은 싫고 인생을 자유롭고 재밌게 살고 싶어 합니다. 불현듯 어느 날 마음이 동하면 즐겁게 데이트하고 싶어 하는군요. 그러나 사랑한다는 말이나 생각은 쉽게 하지 않습니다. 쿨한 사람입니다. 사랑을 말로 해야 하는 건지 꼭 말로 해야 하는 거는 아니잖아. 성격상 잔잔한 표현을 기대하지는 말라는 거죠. 심리적인 부분의 상대방 성향은 성적 호기심이 많고 개방적이에요. 그리고 밝은 사람이고 어딜 가나 은근히 자신이 주목받는 것을 좋아하고요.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고 일부러 혼자 있는 시간을 만들기도 하고 혼자라도 괜찮아라는 생각을 기본으로 가지고 있고 돋보이고 싶고 관심받고 싶은 화려한 생각을 가진 반면에 간섭받고 싶지 않은 자기만의 세계가 있어요. 파트너에게 지적받거나 충고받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외적으로 타인이 봤을 때 포용력 있고 이해심이 많은 마음 넓은 사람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좀 주관이 있고 내성적이고 참을성 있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상대방의 속마음은 5번 분이 썸 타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상대방도 썸을 타고 있습니다. 우린 기회가 된다면 자연스럽게 사귀는 거야. 사랑한다는 말을 말로 해버리면 달아날 것 같아. 그냥 지금 좋은 마음으로 그냥 만나자. 이런 게 사랑 아니겠니? 이렇게 5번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5번 리딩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사랑 참 어렵다라는 말이 생각나는군요. 상대방이 너무 입에 발린 이야기 칭찬을 한다든지 진지한 이야기는 피하려고 한다든지 스킨십만을 원한다든지 아니면 연락이 안 될 때가 많고 가끔 잠수를 탄다든지 여러 가지로 마음 답답하게 할 때가 많다면 아직 진지하게 사귀는 사람이라고 말하기 곤란하겠죠. 알 것 같으면서도 모르는 사람의 심리, 이대로 만나야 하는 건지. 다음 시간의 주제는 이성이 보는 나의 이미지입니다. 미세먼지 많은 날 외출하지 않을 때는 다알지 타로방송 많이 공유해 주시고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